안녕하세요. 저희 옴니더이엔엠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근을 했고요. 다들 들어가 계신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곳은 저희 회사가 설명회 같은 거를 함께 할 때 쓰는 공용 공간이고요.
대충 여러분들이 와 있는 이 지하방만이 아니고 만들어진 게 구십팔 년에 만들어진 회사였다고, 모 회사가.
만개의 레시피랑 파이온 코퍼레이션에서 작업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죠. 그거에 맞게끔 또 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 차적으로 그걸 거르거나 아니면 그 안에서 아이디어를 또 내서 뭐 여러분들 만든 것 중에 어 이건 좀 디벨롭하면 재밌겠다 싶은 것들을 좀 바꿔볼 수 있잖아요.
지금은 테이블이 하나밖에 없지만 굉장히 넓어서 어, 아트 크리에이터 분들이나 다 같이 회의할 때 쓰는 공간입니다. 멋있는 촬영 장비들도 있고요. 여기는 저희 회사의 시크릿 공간인데 이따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출근 출근. 아름 오늘 뭐 하면 되지?
오늘 편집하시면 됩니다.
응. 편집이요. 오늘 또 뭐 할 거 있지 않았나? 다음 촬영 준비도 해야 되고, 그치? 여기는 보통 제가 편집할 때 쓰는 제 자리고요. 이사님이 재택근무로 안 나오셔서 인사를 할 수가 없네요. 우리 회사의 자랑 스튜디오입니다. 방음이 완벽하게 되는 <laughs> 저희 회사가 스마트 엠티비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 들어가는 희대의 나구독 중이라는 컨텐츠를 찍을 때 쓰는 스튜디오 공간입니다.
스마트 엠티비는 이천십일 년 스마트 디엠비로 최초 런칭한 이래 누적 천오백만 다운로드 기록의 대표적인 토종 오티티 플랫폼 어플리케이션 서비스입니다. 오픈 에이피아이 기반의 개발을 통해 다년간 국내 모바일, 웹 동영상 유저들의 최적화된 콘텐츠 및 유엑스 유아이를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적용해왔으며, 기존 이용자 풀을 통한 우수 크리에이터들의 콘텐츠 서비스와 마케팅 연계 등 가용 인프라를 다수 보유 중입니다. 스마트 엠티비는 뉴스, 티비 콘텐츠, 추천 클립 영상을 포함한 오티티와 웹툰까지 국내 모바일 미디어 환경에 최적화된 종합 콘텐츠 서비스를 지향하며 기존 스마트 디엠비 시청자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 엠티비의 웹툰 플랫폼 스마툰도 소개합니다. 스마툰은 로맨스, 판타지, 스포츠, 어드벤처, 액션, 히어로, 퓨전 등 스마트 엠티비 주 시청자층의 선호 성향과 라이프스타일로 선별된 폭넓고 다양한 웹툰 콘텐츠 서비스가 제공되는 곳입니다. <laughs> 오, 맞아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준비를 해봅시다. 중요하지.
어, 그리고 지금 전략본부 내에서 이모티콘 그리고 우리가 소속 크리에이터들이 이랑 저희 건데 같이 여기 이제 중간중간 보면 이런 거를 그리고 분들이 작업을 해주신 거예요.
음, 퀄리티가 되게 높다.
풀 예정이에요.
우와, 드디어.
드디어.
와, <laughs> 이모티콘 업무 끝.
정말 오래 걸렸어요. 어, 웹툰 한번 볼까요?
좋아요. 드디어 웹툰이 나왔대요. <laughs> 저 언제 딸 건데, 할로윈. <laughs> 저 할로윈 지난 지 한참 되는데 언제 딸 건데.
아유, 회사 복지. 할로윈 파티 해줬어.
아름이 자리를 한번 탐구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있어.
맞아. 할로윈 컨셉인데 아직도 <laughs> 지금 내년이 다 돼가는데. 아, 오늘 저와 함께 저희 회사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laughs> 담아봤는데 잘 담겼는지 모르겠네요. 저희 회사 되게 좋죠. 이 예쁜 스튜디오와 또 많은 분들이 되게 친절하게 해주셔서 아주 만족하며 다니고 있습니다. 한번 몰래 들어가서 소감을 물어볼까요? 저기 뒤에서 뭔가를 말씀하시고 계셔서 제 오디오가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이렇게 저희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과 함께 할 수도 있고 많은 영상 촬영과 인터뷰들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아름씨, 저희 오늘 회사 브이로그 찍어봤는데 소감 한 번만 말씀해 주시죠.
네, 일단 저희 회사를 이렇게 알릴 수 있는 기회에 제가 참여하게 돼서 <laughs> 정말 영광이고요.
우리 회사 장점.
저희가 되게 많은 일을 하거든요.
그럼요.
촬영도 되게 많이 다니고 저번에는 뭐 부산 벡스코까지 촬영을 갔다 왔어요.
음, 음. 맞아요. 출장 갔다 왔습니다, 저희.
네, 좋은 경험을 하고 왔는데 요즘 또 코로나 시대라 많이 못 나가는 것도 있고.
음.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분들을 만나면서 인터뷰도 할 수 있고 또 저희가 기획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여긴 안 계시지만 수많은 아트 크리에이터 분들과 함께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만족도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 주시나요?
별 다섯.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